그렇죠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한 번에 가고. 자, 하나, 둘, 나이스. 하나, 둘, 그렇죠. 하나, 둘, 나이스. 하나, 둘, 그렇죠. 잘 갖고 계시. 밀지 마세요. 더 눌러서 앞으로 쳐요. 그렇죠. 걸, 걸어주는 거야. 그렇죠. 조금 더 힘있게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그렇죠. 나이스. 지금 잘하셨어요. 다시, 다시. 길게 씨는 놔야죠. 쳐버리니까 나가는 거예요. 없어요. 네. 어깨가 놓고 나가요. 그렇죠. 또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쳐요. 자세 무너지지 않게. 자, 버텨요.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잘했다. 그렇지. 그렇죠. 잘했어요. 그렇죠. 그렇죠. 오케이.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나이스. 지금 잘하셨어요.